자, 오늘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한 종목은 코스모화학, 코스모신소재, 그리고 정말 정말 중요한 알파. 자, 요 엄청난 호재 요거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발생시켜 드리려고 영상 찍고 있는 주식하는 방, 아, 방송, 주식하는 방송쟁이 금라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자, 제가 엄청난 호재를 갖고 왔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셔야 여러분 요 정보 정확하게 가져가십니다. 주식은 뭐다? 정보와 타이밍이다. 자, 항상 말씀드립니다. 정확한 정보. 자, 요거 누가 드려요? 아무나 막 드리지 않죠. 금라희가 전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요 정보 받아가셔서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요 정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다 같이 같이 계좌 복구하고 수익 낼 수 있는 요런 따뜻한 크리스마스 맞아볼게요. 자, 그래서 풀, 아, 특별히 또 우리, 어, 오늘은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자, 크리스마스 선물까지 제가 들고 왔습니다. 요거까지 영상 다 보시고 받아가세요. 자, 좋아요와 구독 누르셔야 우리 구독자분이 되시는 거죠. 제가 사랑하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거니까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 먼저 보시면서 시작할게요. 자, 차트 보시면 코스모 화학도 그렇고 코스모 신소재도 그렇고 살짝 눌러주고 있다. 자, 제가 연말에 분명히 연말에 요 박스권 돌파하고 이 차 파동 더 크게 갈 호재가 이미 나와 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어디에? 비공개 시장에. 요거는 비공개 요 정보는 누가 알아요? 세력놈들만 아는 정보예요, 여러분. 요거 말씀드렸죠, 제가 항상. 자, 요렇게 살짝 살짝 눌러주는 패턴, 요게 엄청 많이 물려 계실 거예요, 지금. 엄청 많이 물려 계시지만 여러분 절대 절대 흔들리시면 안 돼요. 흔들리시면 안 돼요. 자, 지금 주가 분명히 연말에 박스권 돌파하고 올라갈 호재 나와 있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이렇게 확실한 호재가 나와주면 어때요, 여러분? 매출과 영업이익 당연히 같이 상승해주고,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또 주가 당연히 상승해 줄 것입니다. 자, 주가 상승하면 우리에게 뭐가 생겨요? 자, 수익. 우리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주식. 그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요거 주식은 정보를 가지고 정보를 어떻게 전략을 짜느냐, 요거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 개인들이 혼자 이거 다 하시기 굉장히 힘들어요. 저도 한때, 한때가 아니죠. 저도 지금 주식을 한 지 십오 년이 넘었는데 지금 이십 년이 다 돼가네요, 굳이 따지니까. 자, 주식할 때 저도 처음에는 개인 투자자로 그냥 개인이 제가 알아서 뉴스 보고 감으로 때려잡고 이렇게 해서 매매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반토막이 아니라 폭망했어요. 폭망. 저 집을 두 채나 날렸어요, 여러분. 집 두 채 날리고 전세 살다가 지금 다시 집을 샀죠. 어떻게? 자, 이 정보. 정보를 받아오는 채널을 뚫었거든요, 여러분. 요 여의도 속보를 받아오는 요 채널을 제가 뚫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채널에서 가지고 와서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요 정보를 여러분한테 드린다는 거예요. 어떻게? 무료로, 무료로. 왜? 저는 수십억 수익 냈어요, 이미. 이미 수십억 수익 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나누시자고. 요렇게 물려 계셔서 너무너무 힘드시고, 야, 이렇게 계속 물려 있어? 이거 진짜 연말에 올라가? 너무너무 의구심 많으실 거 아니에요. 우리 주식하는 사람들 어때요? 매일매일 진짜 매일매일 세 가지 고민하잖아요. 이거 이렇게 계속 가져가도 돼? 아니면 지금 당장 팔아치워? 자, 다른 시장 진입해? 이거 연말에 여러분들 물려 계신 분들 너무 많을 거예요. 종목도 많으실 거예요. 그죠? 자, 요렇게 힘드신 분들 저처럼 이제 확실한 정보 받으시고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이 구조 가져가시라고 제가 방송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주식하는 뭐예요? 이것도 너무 많이 말씀드렸어요. 방송쟁이. 저는 방송을 사랑합니다. 방송쟁이 금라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이거 다 무료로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아셨죠? 그러니까 요 방송 끝까지 보시고, 아, 제일 중요한 거 말씀드리다 말았네요. 자, 요렇게 지금 요렇게 흔들리고 있는 요 박스권 이 안에서 우리 분명히 저 최고점 전고점 돌파하고 이 차 파동 올라갈 호재 제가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살짝 살짝 흔드는 이유 있어요. 요렇게 살짝 살짝 주가 빠져주는 경향이 있는데 요런 거 여러분 크게 빠지지 않아요, 여러분. 자, 요거 뭐라고 말씀드려요? 제가 개미 털기예요. 개미 털기. 우리 촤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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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낸 후에 지들은 뭐 할 거예요? 그때 매도해서 엄청난 수익 가져가려고 우리 요렇게 질질질질질질질 끌면서 살짝살짝 눌러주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요게 함정이에요, 함정. 절대 속으시면 안 돼요. 다 여러분 힘든 거 너무나 잘 알아요. 알죠? 물린 게 너무 많으니까 뭘 빼서 어디다 넣어야 될지 모르시니까 그래서 제가 정보를 드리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우리 이차 전지 너무나 잘 만드는, 그쵸? 우리 이차 전지 너무나 잘 만드는 코스모 신소재. 요거 간단하게만 짚어볼게요, 여러분. 간단하게 짚고 갈게요. 그래도 항상 짚고 가야지 제 마음이 시원하더라고요. 자, 코스모 신소재. 자, 뭐예요? 이차 전지. 이차 전지의 핵심 소재잖아요. 양극재. 양극재 잘 만드는 기업이죠. 그죠? 그리고 우리 코스모 화학은 어때요? 코스모 화학은 폐배터리, 자, 폐배터리 재활용, 리사이클 회사 잘 만들잖아요. 그죠? 요렇게 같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동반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또 딱 나와 있어요. 자, 이 차 전지. 아, 여기도 있네요. 이 차 전지. 자, 뉴스를 볼게요. 뉴스를 보시면 명확하죠. 이 차 전지. 자, 어떻게 한대요, 정부가. 자, 이 차 전지에 오 년간 삼십팔 조예요. 무려 삼십팔 조. 요거 정책 금융 지원한대요. 배터리 재사용 생태계를 육성한대요. 자, 이럴 만큼 정부가 이렇게 정책을 만들 만큼 어떤 한 종목에다가 이렇게 큰 돈을 부-, 부어, 부어 낼 만큼 이렇게 중요한 왜 이 차 전지냐 요거예요. 그죠? 자, 요렇게 중요한 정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이슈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이슈들은 바로바로 이어지잖아요. 뭐와 이어져요, 여러분? 매출과 영업이익으로 상, 영업이익 상승으로 이어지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돼요? 저희 막 말씀드리죠. 주가 따라서 상승하죠. 그러면 그 다음에 뭐예요? 나오는 거 딱 답 나오잖아요. 그죠? 우리 수익, 수익 볼 수 있다 이거예요. 자, 폐배터리는 지금 그냥 뭐 리사이클만 하지 않아요, 여러분. 리사이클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 폐배터리를 재제조, 다시 만드는 거. 그러니까 재사용, 요건 자, 사, 재활용. 자, 요 시장을 만든다고 해요. 그리고 지금 제주도, 제주도 또 너무 핫하죠. 제주도. 제주도가 발빠르게 태요. 제주 특별자치도잖아요. 그죠? 특별자치도. 제주 특별자치도가 요 이 차 전지 생산 기지가 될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주도 자체를 이 차 전지도다 이렇게까지 부르는 뭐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자, 요렇게 지금 모두가 이 차 전지에 관심을 쏟고 있는데, 제가 오늘 가지고 온 핫한 뉴스 요거 보시면, 아, 왜 개미털기에 흔들리지 말아야 되는지, 왜 꽉 잡고 있어야 되는지 명확하게 아실 거예요. 요거, 요거 제가 발표 딱 해드릴 거예요. 그거부터 발표하려고 그랬더니 또 그 사이에 문자가 촤라락. 자, 그럼 요거 먼저 드릴게요, 여러분. 여러분 좀 또 급하셔서 나가셔야 되는 분도 있으니까 제가 요거 먼저 드릴게요. 자, 요거 제가 화살표 다섯 개 했어요, 여러분. 그만큼 중요한 정보라는 얘기고, 여기 지금 상단에 써 있는 거 절대 외부 유출 금지라고 되어 있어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 요거 모든 분들께 못 드리고 선착순 오십 분께만 드릴게요.
요게 바로 그거예요. 여의도에서 제가 종목당 이백만 원에 사오는 정보예요, 여러분. 제가 이 정보 뚫고 수십억 수익 냈기 때문에 절대 저 요 비용 아깝지 않아요. 지금 오늘 코스모 신소재와 코스모 화학 다루고 있기 때문에 종목당 이백만 원, 에누리 없이 사백만 원에 가져온 정보입니다. 자, 요거 브이아이피 리포트예요, 여러분. 뭐예요? 요거 세력 놈들이 딱 받아서 요대로 움직이고 그렇게 움직여서 엄청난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그 중요한 자료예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외부 유출 금지라고 되어 있고, 그래서 제가 많이는 못 드리고 오십 분에게만 공유할게요. 무료로 공유할게요. 요거 알고 저도 수십억 수억을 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요거 보내드리는 거고, 저는 주식하는 게 너무 좋고 방송하는 게 너무 좋은 주식하는 방송쟁이기 때문에 제 이름 걸고 제가 요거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받아가시는 방법 아주 간단해요. 여러분 지금 문자 딱 주, 치실 준비하시고, 자, 제 번호 넘어가야 되는데 안 넘어가네. 왔네요. 자, 왔습니다. 제 번호입니다. 제 이름 금라희입니다. 금라희. 이름만 이렇게 못 쓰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자, 이 번호 저장해 두시면 오늘 크리스마스 선물까지 받아가는데 굉장히 도움되죠. 자, 공일공 이사구오 사공팔오 번입니다. 공일공 이사구오 사공팔오 번입니다. 자, 우리 코스모화학 다루고 있습니다. 코스모화학. 자, 코스모 신소재. 자, 그러니까 코스모 그룹의 코스모 이렇게 세 글자만 딱 찍어서 금라희에게 전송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 언니 오빠들에게 다는 못 드리고 오십 분에게만 선착순, 선착순으로 오십 분에게만 요 브이아이피 정보 제가 오십 번 문자 합니다. 진짜 오십 번 문자 해요. 자, 오십 번 문자 합니다. 자, 요 세력 놈들만 알고 요대로만 움직여서 엄청난 수익 내는 이미 나와 있는 비공개 정보예요. 비공개 정보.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개인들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요 채널에 가서 종목당 이백만 원 내고 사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는 당연히 무료로 드리지만 나눔하는 거예요. 무료 선행이죠. 제가 무료 나눔 해드리는 거니까. 왜냐면 저도 세력놈들이 싫어요. 우리 돈 다 뺏어가는 세력놈들 싫고, 우리가 사면 팔고 팔면 사는, 이게 왜 사는 거지? 얘네가 왜 움직이지? 왜 차곡차곡 매집하지? 이런 거 너무 의구심 들었던 개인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둠의 터널, 집 두 채 팔아먹고, 어둠의 터널, 제 집과 남편 집 다 팔아먹고 진짜 집에서 쫓겨날 뻔했어요. 뭐 아무튼 그런 정말 어둠의 터널을 걷던 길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사랑하는 구독자분들은 저처럼 그런 어둠의 터널 가지 마시라고 제가 요 자료 선착순 오십 분에게 무료로 다 나눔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만 수익 낼, 낼 순 없잖아요. 같이 수익 분명히 날 수 있는데, 그래서 드리는 거니까 요 정보 다 받아가시고, 제가 뉴스 하나 지금 딱 터질 호재 정확하게 딱 터트려 드리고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선물까지 드릴 거니까, 자, 몇 분 안 남았으니까 마저 영상 다 참 영상 다 봐주세요, 여러분. 아, 제가 또 그리고 하나 뭐 말씀드릴 거 있어요. 요거 말씀 꼭 드려야 되는 게, 어, 어제 이메일이 왔어요. 이거는, 이거는 문자가 아니라 이메일이 왔는데 이메일 주소를 제가 언제 알려드린 적이 있나 모르겠는데, 하여튼 오셨어요. 자, 끝자리 뭐더라? 이천사백 번이었나? 어, 맞네요. 이천사백 번 쓰시는 분이에요. 끝자리 이천사백 번 쓰시는 분이, 자, 제가 소개를 해가지고 제 친구가 여기를 딱 들어왔는데, 그래서 금라희를 내가 소개해줘서 이 친구도 같이 수익을 보고 있는데, 그런데 이 친구한테 금라희가 개인적으로 무료 추천 종목을 주더라, 이런 <laughs> 얘기였어요. 그래서 결국은 제가 통화를 했어요. 자, 왜 제, 저한테 개인적으로 무료 추천 종목을 왜 나는 안 주고 내 친구만 <laughs> 주느냐 이러셔가지고 말씀드리는데, 여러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요거 안내 한번 드리고 뉴스 볼게요. 자, 지금 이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어요. 더보기. 더보기 하단으로 가시면 제목이 있고 그 다음에 설명이라는 구간이 있어요. 여기에 보면 제가 제 개인 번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셔도 된다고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자, 여기 설명란에 보면, 자, 여기 뭐 추천, 무료 추천 종목, 종목이라고 이렇게 쓰면 제가 이거 받아 적을 필요 없어요. 지금은 제가 띄워드릴 거예요. 자, 종목이라고 쓰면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설명란에. 그랬더니 요분은, 요 친구분은 그 아래까지 다 보신 거예요. 이분은 스크립트도 다 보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 보신 분이 저한테 당연히 종목하고 찍어서 보냈고, 그래서 제가 종목에 맞게 무료 추천 종목을 찍어서 보내드렸어요. 그랬더니 그걸로 수익을 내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이천사백 번 <laughs> 쓰시는 우리 오라버니한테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야, 내가 너를 소개시켜줬는데 왜 나는 안 주고 너만 줘, 이렇게 되셨는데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자, 여기 하단에 보시면 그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고 거기 제목 읽고 그다음에 설명에 보면 제 문자가 좀 문자 번호가 있어요. 자, 요거예요. 뭐 별거 아닌데 별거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있어요. 자, 요렇게 저한테 공일공, 제가 아까 번호 저장해 놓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공일공 이사구오 사공팔오 번으로 자, 금라희에게 종목이라고 찍어서 보내시잖아요. 그러면 제가 무료 추천 종목을 드려요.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뭐냐? 요거 제가 같이 사는, 제가 같이, 제가 같이, 같이 투자하는 종목이에요. 그날 그날 저희가 주식 분석하고 또 분석하고 해가지고 그날 그날 제가 추천 종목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요것도 제가 말씀드리죠. 그냥, 그냥 매일 누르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매일매일 종목이라고 보내시면 매일매일 제가 사는 종목이에요. 제가 매수하는 종목 같이 찍어 드리거든요. 근데 자, 이건 뭐 당연히 주식이 어떻게 맨날 수익만 나요. 그죠? 여의도에서 이백만 원 받아오는 자료 아니고 제가 분석해서 드리는 자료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또 의심하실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그거 수익은 나는 거냐? 뭐 매일 받아서 뭐 할 거냐? 뭐 국 끓여 먹을 거냐? 이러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그거예요. 제가 무료 추천 종목 찍어드려가지고 무료 추천 종목 저도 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같이 수익 보신 수익률표예요. 요거 못 믿으실까봐 제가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자, 보시면 여기 십일월 이십팔일 날짜도 다 써 있어요. 이십팔일에 코어라인 소프트에서 제가 찍어드렸죠. 딱 찍어드렸더니 저도 샀고, 자, 십사 점 칠사 퍼센트 올랐어요. 이 봤죠, 우리? 그 다음에 아진엑스텍 요것도, 요거는 엄청 올랐죠. 삼십구 점 이팔 퍼센트 수익 봤어요, 여러분. 자, 라이트론도 이렇게 보시면 자, 십오 점 이이. 이거 뭐 거짓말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거짓말이 있을 수가 없는 게 통장에 딱 찍혀 있는 거 그대로 가져오는 거예요. 자, 다음 것도 한, 하나 더 볼게요. 다음 것도 있는데 다음 것도 보시면 여러분들이 못 믿으실까 봐 가져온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이 저를 안 믿으시진 않지만, 자, 요거 라이트론도 보시면 자, 십오 점 이이 퍼센트 상승했다. 저 제가 무료 추천해 주는 종목. 자, 씨씨에스도 삼십오 점 구오 퍼센트 수익률 봤다. 요거 통장에 딱딱 찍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어떻게 뭐 거짓말을 할 수도 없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 믿으시고 요거 무료 추천 종목도 한 번씩 다 한 번씩 받아가서 요것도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면 쏠쏠해요. 저는 이 약간 그 철학이 있어요. 지금 두 가지 철학이 있는데, 제가 무료 추천 종목으로 제가 학습해서 분석해서 요렇게 나온 것들은 저는 뭐냐, 단타, 단타용으로 봅니다. 단타용으로 보고, 하나는 제가 여의도에서 받아오는 브이아이피 채널은 장타용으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장타용만 가져가면 주식 재미가 없잖아요. 그죠? 주식하는 재미가. 그래서 살짝살짝 단타 치는 것들은 제가 이렇게 학습하고 분석해서 가져오는 무료 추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도 제 철학에 같이 동감한다고 생각하시면 요 단타용 한 번씩 받아가세요. 그냥 제 번호 저장해 두셨다가 공일공 이사구오 사공팔오 그냥 금라희, 제가 본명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 이름 걸고 말씀드려요. 아니 금라희, 금라인이 왜 나오니? 금라희 인라인 생각했어. 자, 금라희에게 그냥 매일 종목 매일 그냥 한 번씩 보내세요. 한 번씩 보내시면 어떻게 돼요? 자, 요렇게 무료 추천 종목으로 저처럼 같이 단타용으로 해서 수익, 이건 크진 않아요. 그죠? 뭐 크진 않지만 뭐 우리 정치 테마주는 뭐 진짜 이천 퍼센트까지도 올라가잖아요. 그죠? 이렇게 큰 정치 테마주 요런 거는 제가 브이아이피 정보로 따로 또 드릴 거고, 자, 요거는 살짝살짝 그냥 매일매일 통장에 돈 찍히면 재밌잖아요. 즐겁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시라고 제가 매일 보내드리는 거니까 그냥 전화번호 저장하시고 매일 한 번씩 종목이라고만 찍어주세요. 왜냐면 제가 모든 분들한테 막 보낼 수는 없잖아요. 저한테 뭐 제가 스토커도 아니고 모든 분들한테 못 보내니까 저한테만 저 보내주시면 제가 또 무료 추천 종목 다 보내드리니까 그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뉴스 한번 살펴볼게요. 요게 요게 지금 오늘 정말 정말 핫한 뉴스예요. 정말 핫한 뉴스. 요거 보여드리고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까지 드릴게요. 자, 바로 이겁니다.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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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하고 중요한 정보. 이런 정보 누가 드려요? 아무나 막 드리지 않아요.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분들에게 금라희만 요렇게 바로바로 핫한 정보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려요. 자, 코스모 그룹이 로봇 사업을 키운다. 자, 키운다. 코스모 로보틱스 상장을 추진한다. 자, 이제 뭐예요? 코스모 그룹 원래 뭐예요? 이차 전지주잖아요. 이차 전지, 이차 전지 그룹. 근데 이제 로봇주까지 되는 거예요. 로봇. 로봇 사업까지 정확하게 키운다는 거예요. 자, 이차 전지 정말 요 자체도 너무너무 핫한데 거기다 로봇까지 얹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원래 코스모 그룹이 투자한 의료, 요거, 요거죠. 요거, 요거 로봇. 자, 의료 로봇이에요. 의료 재활 로봇. 의료 재활 로봇인데 요거 만드는 기업이 있어요. 코스모가 계속 투자를 하고 있었죠. 여기가 지금 원래 이름이 엑소 아틀레트란 회사예요. 요 기업이 있는데 요 기업을 이제 뭘로 바꿀 거래요?
자, 코스모 로보틱스로 바꿀 거래요. 지금 이차 전지 못지않게 핫한 시장이 로봇 시장이잖아요, 여러분. 그죠? 그런데 자, 코스모 로보틱스 딱 들으면 이름 뭐와 비슷해요? 뭐 두산 로보틱스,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많죠? 자, 요렇게 지금 핫한 로봇주들이 이름을 다 요렇게 가져가기 때문에 엑소아틀레트를 코스모 로보틱스로 바꿔서 사명을 바꿔서 이렇게 상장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미 코스닥 특례 상장, 특례 상장에서 이거 시, 기, 그러니까 심사를 받고 있는데 요거 기술평가에서 기술평가, 기술평가에서 이미 에이 등급을 받아놨어요. 딱 에이 등급 받아서 사실상은 이거 추진이 결정났다. 딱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상장하면 우리 가장 중요한 포인트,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예요? 이렇게 상장하게 되면 우리는 뭐예요? 자, 수익 잡을 두 번의 기회를 잡는 거예요. 자, 일. 언제예요? 상장 전. 제가 두산 로복시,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상장 전에 엄청난 정보 드려서 우리 수익 많이 보신 주주님들 많으시죠? 자, 이 번. 그 다음에 상장할 때. 자, 요렇게 우리 수익 볼 기회 두 번이나 온다. 그러니까 요 정보 언제 알려드려요, 제가? 그때그때, 그때그때 속보로 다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이전, 이런 호재는, 호재 나올 때는 여러분 절대 놓치지 말고 꽉 잡아야 되니까 아주 아주 주목해서 우리 코스모 로보틱스, 자, 주목해가지고 눈여겨보실 주목 종목이다. 자, 이제 이렇게 코스모 그룹은 막 더듬어 코스모 그룹은 이렇게 핫한 이차 전지에 이차 전지에 로봇까지 얹었으니 뭐 이차 전지에 로봇까지 얹었으니 게임 끝났다. 자, 승승장구할 일만 남았다. 그래서 우리 절대 개미 털리게 털리지 말고 끝까지 제가 매도 시점이다 라고 딱 집어드리는 그 순간까지 여러분 같이 가셔서 따뜻하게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따뜻한 날들만 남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크리스마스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선물 드리고 방송 마칠 거예요, 여러분. 자, 크리스마스 선물 뭘로 가져왔느냐? 자, 짜잔. 이렇게 크리스마스 선물로 퀴즈를 하나 드릴 겁니다. 자, 우리 크리스마스 선물이기 때문에 요거는 모든 구독자분들께 다 드릴 거예요. 어떤 구독자분들? 자, 사랑하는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분들. 어떤 구독자분들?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선물. 자, 크리스마스 기프트. 자, 딱 드릴 거예요. 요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 여러분. 자, 크리스마스 선물이에요. 내일 모레 크리스마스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두 가지로 이렇게 묶어서 가지고 왔어요. 자, 우리 한국 거 먼저 보자고요. 국내 오 대 증권사 리포트. 자, 요거 브이아이피용입니다. 당연히 유료로 가져왔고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드리죠. 자, 외국계 증권사 리포트. 요것도 기관용. 기관용 누구예요? 세력놈들이잖아요. 세력놈들이 수익 내는 요 정보 두 가지 패키지로 묶어서 크리스마스 선물로 슝 하고 싸드릴 거예요. 자, 어디로 싸드릴까요? 자, 볼게요. 제가 그래서 번호 저장해 두시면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요겁니다. 자, 제 번호 같이 띄워드렸어요. 자, 퀴즈 나갑니다, 여러분. 잘 들으시고 정답 맞추셔서 요 번호로 공일공 이사구오 사공팔오 번으로 정답 번호만 딱 찍어서 보내시면 돼요. 자, 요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번호 저장해 두시면 매일매일 종목이라고 써가지고 보내시면 어때요? 종목. 아이고, 안 보이네요. 매일매일 종목 한 번씩 치세요. 한 번씩. 여러 번 친다고 여러, 여러 번 드리진 않아요. 하루에 하나씩만 드리니까, 하루에 하나씩만, 저도 하루에 하나씩만 드리니까 이렇게 종목 매일 써가지고 그냥 금라희한테 sending만 해주시면 요거는 다 드리는 종, 제가 같이 매매하면서 같이 드리는 종목이에요. 무료 추천 종목. 자, 정답 맞춰주세요. 자, 저, 들어볼게요. 우리나라 지금 핫한 이차 전지 회사가 아닌 곳은 골라보는 거죠. 자, 제 목소리 톤을 들으시면 정답이 있습니다. 일. 에코프로비엠, 이. 엘엔에프, 삼. 포스코퓨처엠, 사. 셀트리온. 자, <laughs> 뭐가 정답일까요, 여러분? 뭐가 정답일까요? 뭐가? 자, 정답 딱 찍어가지고 정답 숫자만 딱 찍어서 공일공 이사구오 사공팔오 금라희에게 전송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사랑하는 모든 구독자분들께 크리스마스 기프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세력놈들이 알고 있는 정보라서 수익 날 수밖에 없어요. 요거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해서 보내주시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가 방송 매일 보시는 분들 당연히 매일 보시고 저희 매일매일 정보 받아가시는데 심지어 공휴일도 받아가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러니까 일단 여러분 요렇게 문제 받추시고 그 다음에 정보 받아가시고 종목 써가지고 종목 무료 추천 종목도 받고 하시려면 전화번호 저장해 두시는 게 굉장히 편하죠. 그러니까 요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